사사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는 영적 정복과 군사적인 정복, 그 정복이 실패한 시대의 모습을 그려놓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 붙잡고 돌격해서 진격해서 영적으로도 승리하고 정복을 하고 승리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군사적으로도 정복해서 승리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이 백성들의 임무, 의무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가 죽고 모세가 죽은 이후로 이제 그들을 다스리는 지도자가 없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판단을 해버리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복하라고 땅을 주었어요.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진하는 그 가운데 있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현상, 보이는 상황들에다가 마음을 빼앗기고, 그리고는 자기 판단, 자기 생각으로 다 쫓아내지 못하고, 그리고 쫓아내지도 아니하고, 그러면서 영적 정복 전쟁에서 실패를 하고 군사적 정복 전쟁에서 실패를 하는 그러한 모습을 이렇게 그려 놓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당신의 백성들을 덮으시는 그런 은혜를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은혜 아니면은 살 수 없다라는 그러한 모습을 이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것에다가 마음을 빼앗기며 영적인 전쟁에서도 실패를 하고 군사적인 정복 전쟁에서도 참패를 함으로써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백성들을 그려놓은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한 장 한 장 매주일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것입니다. 오늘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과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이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한 것인가, 아니면은 쫓아내지 않은 것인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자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그 장면이 여섯 번이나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쫓아내지 않았다라는 것이 한 번 등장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사시대의 이 배경이 어떤 배경이냐면은 청동기 시대에서 이 철기 시대로 이 시대가 바뀌어지는 상황이에요. 예, 시대적으로. 청동기 시대라는 게 뭐예요? 흙으로 빚어서 항아리를 만드는 시대잖아요. 흙으로 빚어서 항아리를 만드는 그런 시대인데 철기 시대로 바뀌어지는 그런 전환점이다 이거예요. 우리가 드라마 주몽을 여러분들 보셨잖아요. 주몽. 주몽 초창기 때 봤을 때 한나라는 철기로 무장하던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한나라 군사들이 들어오면 이 부여국은 방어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없었어요. 네. 똑같은 입장이었어요. 가나안 땅에 있는 주민들은 전부 다 다 철병거로 무장하고 있었어요. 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막대기하고 지팡이밖에 없었어요. 네. 막대기하고 지팡이 가지고 쳐들어가는 거예요. 와 하면서 쳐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는 하나님이 계셨다라는 거예요. 네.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보이지 아니하시는 통치자, 보이지 아니하시는 지도자, 그 하나님이 절대적 존재, 자존재하시는 하나님, 음, 무소부재하신 전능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들을 덮고 계시는데 이 백성들은 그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전전긍긍하면서 쫓아내야 할 것을 쫓아내지도 않고 또 쫓아내야 해야 하는데 쫓아내야 하는데 쫓아내지 못하는 것처럼 그렇게 자신들이 처신을 하고 있는 것을 이 사사기 일 장으로 들어가면서 시작하면서부터 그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다 지파를 비롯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는데 정복하는 곳에 있는 모든 민족을 멸하고 모든 민족을 다 쫓아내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을 하셨어요. 명령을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준수하지 아니하고 그 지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다 가나안 족속들의 일부를 그냥 남겨두게 되었다. 거기에는 감추어진 인간들의 속셈이 있었다. 이것을 우리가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감추어진 인간들의 그 속셈이 무엇이었느냐? 가나안 사람들을 종으로 삼고 싶었던 거예요. 사람들을 부리고 싶었어요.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화려한 문명, 그들이 갖고 있던 기계와 기술들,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자기들도 이 가나안 땅에서 풍요를 누려보고 싶었기 때문에 그들을 남겨둘 수밖에 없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그 보이지 않는 속셈이었다.
그래서 그 당시 이 사사시대의 가나안 정복 전쟁은 신본주의적인 그런 신앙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야 했던 이 백성들이 인본주의화되는 바람에 실패한 정복 전쟁이 되고 말았던 거예요. 부분적으로는 성공한 것처럼 보였지만은 큰 의미에서 보면 실패한 전쟁이 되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에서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좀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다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말이 여섯 번이나 나옵니다. 그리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서 한 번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 맞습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떤 것이 맞는 것 같아요? 다 쫓아내지 못한 것이 맞은 것 같아요? 다 쫓아내지 아니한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예. 이것은 바로 자의적인 속셈, 인간들의 자의적인 속셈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쫓아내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와 함께 하셔서 산지 주민들을 다 쫓아냈는데 골짜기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어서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골짜기에 있는 이 주민들의 이 철병거는 하나님보다 더 강한 것이었느냐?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결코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철병거라는 이 도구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무서운 곳으로 등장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존재로 등장을 했느냐? 무서움의 대상으로 등장한 것이 아니라 아주 매력 있는, 아주 매력적인 그러한 것으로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에덴 동산에서 이 아담과 하와에게 등장을 했던 선악과와 같은 그러한 것으로 보여졌다라는 거예요. 이 선악과가 뭐였습니까? 이 아담과 하와의 눈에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그러한 과일로 보여졌기 때문에 그들은 먹지 말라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 금령을 어기는 상황에 이르게 됐던 거예요. 마찬가지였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전쟁을 하면서 군사적으로 정복을 하고 또 신앙적으로도 정복을 하고, 그래서 영적인 그러한 백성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야 되는 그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가나안 족속들이 가지고 있는 이 철병거를 볼 때에 두려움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보암직도 하고 그것이 먹음직도 하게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철병거를 너무나도 갖고 싶었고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꼭 자기들에게 필요한 것들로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잘못된 생각입니까? 그러니까 인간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그 생각이 굉장히 동의할 만한 생각이에요. 맞는 생각이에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이 광야에 사십 년 동안 정말 살면서 얼마나 많은 떠돌이 생활, 정처 없는 나그네 생활, 예, 얼마나 참 고독했겠습니까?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겠다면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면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되는데 그 땅을 주시면 그 땅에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이다, 자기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이다, 자기 계획을 세우는 거야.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이 계-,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계획하신 대로 순종하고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하자 그 가나안 땅을 쳐들어가서 정복하고 모두 다 없애라고 했는데 자기 생각이 개입이 된 거예요. 예. 아니다. 너무나도 보암직도 하고 너무나도 탐스럽고 너무나도 참 든든하게 보이는 거예요. 대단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저거 가지고 이 가나안 땅을 이 가꾸고 일구고 그렇게 해서 우리도 잘 먹고 한번 잘 살아보자. 아니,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혀주셨잖아요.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셨잖아요. 그래, 하나님을 의지하면 가나안 땅에서도 그렇게 하나님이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어떻게 살 것인가를 하나님께서 다 이끌어 주실 텐데 하나님이 통치하시잖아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음, 보이지 아니하시는 왕을 보지 못하고, 예, 왕을 보지 못하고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판단을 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을 해버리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그들이 실패한 원인이 되었던 거예요. 우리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느끼고 경험하며 사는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세상을 살면 안 돼요. 우리는 구별된 자로, 성별된 자로 세상을 살아야 할 그런 의무와 책임이 있는 사람. 예. 내 즐거움으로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세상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성도들의 본분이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정체성이다. 네. 이것을 분명히 하고 우리는 세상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이 철기 문화를 잘 이렇게 도입을 해가지고 철기로 모든 것을 사용할 수 있는 도구를 만들고 또 그렇게 해서 그것을 누리고 살고 싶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지 아니하고 행동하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대로 행동을 해버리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이 주는 가치, 세상이 주는 매력, 예, 그 가치가 주는 그 매력이 그만큼 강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 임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가나안 땅에 있는 여러 가지의 큰 매력들에게 마음을 빼앗겨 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을 그것보다 더 사랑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이 본문은 우리들에게 강조하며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런 의도가 있었다. 결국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지파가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았다라고 기록하지 않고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기록을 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전쟁을 하는 사람들이 그 땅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싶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정도로 그만큼 그 땅에 있던 것들이 매력적이었다라는 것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이 진멸하여 버리라 하신 그 땅에 있는 것들이 너무 좋아서 그곳에 살면서 두고두고 사용하고 써먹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남겨둔 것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지적을 하고 있는 것도 우리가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며 사는 그런 존재들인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데 그런 존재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도 하지 않아요. 사모하지도 않아요. 자기 의지, 자기 성질, 자기 스타일, 자기 성격, 그것만 내세우면서 세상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판이라는 거예요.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황금 보석을 의지하고 세상에 있는 힘센 사람을 의지하고 지식이 많은 사람을 의지하면서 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한 삶을 살아간다라는 그러한 모습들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당신의 백성들을 철병거와 온갖 문명의 기술과 발달로 중무장을 하고 있는 땅으로, 매력이 넘치는 가나안 땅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들여 보내시면서 문명의 기술과 발달의 그 허구성, 그리고 그렇게 매력적인 것들이 다 부질없다, 부질없는 것들이었다라는 것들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하나님의 그 모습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또 느껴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말씀에서 나오는 함의 후손들이 애굽 사람들이에요.
함의 후손들이 애굽 사람들. 네. 그리고 가나안의 후손들이 바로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 네. 축복받은 셈 후손들도 저주받은 함의 후손들이나 저주받은 이 가나안의 후손들이나 조금도 다르지 않다라는 그러한 것이 이 가나안 땅에서의 모습, 모습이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셈의 후손들에게는 십자가 사랑이 덮여져 있다. 똑같은 저주받은 백성들이나 축복받은 백성들이나 똑같은 모습, 별다른 그런 차이가 없는 모습으로 보여졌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축복받은 자손들에게는 십자가의 사랑이 덮여져 있다. 이것을 우리가 발견해 볼 수 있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이 세상 사람들과 특별히 다른 그 어떤 대단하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 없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무기력하고 불가, 불가능한 그런 존재로 세상을 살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구별된 인생으로 우리를 구별해 주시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입고 세상을 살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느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다는 것. 똑같이 범죄하고 똑같이 부족하고 똑같이 못난 눈에 보이는 것에다가 마음을 빼앗고 세상을 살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이 뭡니까? 바로 대속의 은총 아니겠습니까? 죄 용서함의 은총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의롭다 칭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무한한 그런 사랑 아니시겠습니까? 그 사랑이 우리들의 삶 속에 그대로 임해져 있고 끊임없이 우리를 덮으시는 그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이 말씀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는 거예요. 네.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면서 산다면은 그 사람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 아닐 수가 없어요. 이런 차원에서 여호수아서 말씀에서 나왔던 갈렙과 그의 딸 악사, 그리고 갈렙의 사위 옷니엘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 십일 절 이하에서 또 한 번 반복되어 있는 것을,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죽자 여호수아를 앞세워서 가나안 땅으로 백성들을 진격시켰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일 장에서 이 전쟁은 내가 하는 전쟁이니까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먹어라. 마음을 강하게 먹고 내 말대로만 해라. 내 말대로만 하면, 그렇게만 하면 너희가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땅을 너에게 줄 것이다 라는 그런 약속을 여호수아서 일 장에서 예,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창세기 때 아담에게 언약하셨던 선악과 따먹지 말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그런 약속과 너무나도 흡사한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은 자기가 다스리고 정복해야 할 땅에서 불행하게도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한 선악과에게 자신을 정복당해버리고 말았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를 대적하고 있는 대적자들의 힘, 그 대적자들의 힘이 아니겠는가. 우리를 대적하는 대적자들의 무기는 혐오스럽고 무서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네. 우리를 무너뜨리고 우리를 실패하게 만드는 그 무기는 혐오스럽고 무섭고 두려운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네. 그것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는 그런 것으로 오늘 우리들을 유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싸한 것들로 우리들을 무너지게 하고 우리들을 실패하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해요. 이것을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하면서 우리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내게 주어진 본분을 다하면서 세상을 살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 이 열두 지파가 가나안의 철병거와 문명 앞에서 그렇게 힘없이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에게 정복을 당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모든 인간은 그렇게 세상 문화와 문명이 힘과 매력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이겨내지 못하며 당하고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피조물의, 피조물의 한계, 피조물의 한계. 그래서 피조물은 절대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피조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런 존재로 타락해 버렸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존재들 가운데에서도 덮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구별해 놓으시고 성별해 놓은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구별해 놓고, 놓고 성별해 놓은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이스라엘 정복전쟁에서 승리했던 그 사람들의 모습이었어요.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러한 과제를 주시면서, 과제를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남다른 모습으로 구별해 놓으시고 성별해 놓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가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범죄하면서 연약한 모습으로 눈에 보이는 것에다가 마음을 빼앗기고 아무것도, 아무것도 제대로 하는 것이 없는 그 모습으로 세상 살아가요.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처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아무것도 못하고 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덮어주시고, 어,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이것이 바로 끊임없이 덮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예. 그 은혜를 받고 세상을 사는 성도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대로 말씀 준수하며 그 말씀대로 말씀 따라 행동하며 사는 성도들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 이것이 바로 구별되고 성도된, 구별되고 성별된 성도들의 특권이고 성도들의 자존심이 되는 거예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로 부족함이 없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런 믿음으로 상황과 환경을 이기고 극복하시고 말씀의 힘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말씀의 권세와 권능으로 쫓아낼 것은 쫓아내고 버릴 것은 버리고 말씀으로 기도로 우리의 모든 인생들을 가득가득 채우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부족함이 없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